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도 세계적인 브랜드를 만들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YES라고 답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바로 스타벅스를 세계적인 커피 제국으로 만든 남자 하워드 슐츠입니다. 하워드 슐츠는 1953년 뉴욕 브루클린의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트럭 운전사, 어머니는 집에서 아이들을 돌봤죠. 가난했지만 그의 어머니는 늘 말했습니다. 언젠가 넌 위대한 사람이 될 거야. 하워드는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장학금으로 노던 미시간 대학교에 진학했습니다. 그리고 졸업 후 여러 직장을 전전하다가 1982년 작은 커피숍 스타벅스의 마케팅 이사로 채용됩니다. 속도감 있게 영상 전환 스타벅스 초기 모습, 이탈리아 여행 사진. 어느 날 출장으로 이탈리아 밀라노를 방문한 하워드는 커피 문화에 충격을 받습니다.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 커피숍에서 웃고 대화하며 연결되는 공간이었죠. 그는 생각합니다. 미국에도 이런 커피 문화를 만들고 싶다. 그러나 스타벅스 창립자들은 반대했습니다. 우리는 커피 원두를 파는 회사야. 카페는 하지 않아. 그래서 하워드는 결국 스타벅스를 떠나 직접 자신의 카페 브랜드 일 지오날레를 창업합니다. 초기에는 투자자도 부족했고 돈도 모자랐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꿈을 믿고 투자한 몇몇 사람들과 함께 점차 가게를 늘려갔습니다. 그리고 1987년 마침내 기회가 왔습니다. 기존 스타벅스 창립자들이 회사를 매각하려 했고 하워드는 과감하게 회사를 인수하며 스타벅스를 자신만의 방식으로 바꾸기 시작합니다. 그 후 30년 스타벅스는 전 세계 80개국 이상 수천 개의 매장을 보유한 글로벌 브랜드가 되었고 하워드는 수십억 달러의 자산을 보유한 진짜 백만장자가 됩니다. 그는 말합니다. 가난은 나를 막지 못했어요. 오히려 나를 더 간절하게 만들었죠. 그리고 지금도 그는 직원 복지, 공정 무역, 사회적 책임을 강조하며 단순한 돈이 아닌 가치를 만드는 기업가로 불리고 있습니다. 당신도 어떤 출발점이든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워드 슐츠처럼요.